자, 일차 방정식, 어, 중단원 실전 테스트 지금부터 한번 어, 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보시죠. 다음 중 등식인 것은 되어 있습니다. 다음 중 등식인 것은, 등식은 등호가 있어야 되고요. 음, 뭐 부등호 있으면 안 되겠죠. 여러분 이제 뭐 다항식, 다항식 구분을 좀 줘보겠습니다. 일 번, 일단 일 번이나, 그죠? 이거 등호가 없죠. 다항식이죠, 다항식. 삼 번도 그냥 다항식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오 번도 아니고 부등식이고, 이거 다 부등식이죠. 마-, 적합할 수 있는 건 몇 번? 예, 사 번 밖에 없으면 정답 사 번. 그쵸? 복습 좀 해볼까요? 이거 다항식이죠. 항이 삼 엑스랑 마이너스 오가 있고요. 얘는 항이 세 개입니다. 세 개. 몇 차식? 이 차식이죠. 그죠? x하고 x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삼 있습니다. 상수항이 마이너스 삼. 그죠? 뭐 이런 건 부등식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넘어가 보죠. 자, 다음 방정식 이 번. 다음 방정식의 해 중 이제 해가 일인 것은, 그러니까 저 식을 만족하는 값이 일인 걸 찾아보면 되겠습니다. 어, 식을 정리해서 푸셔도 되고요. 여러분이 뭐 간단한 경우에는 여기다 뭐 대입해서 x에 이를 넣어가지고 좌변 우변이 같은지 확인만 해주십시오. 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그 미지수가, 미지수 x에 그 해를 넣었을 때 식이 성립하는 거니까 그 일일이 해를 정해서 풀 시간이 없거든요, 시험 때는. 그러니까 x에 이를 넣어가지고 좌변 우변이 같은지 확인만 하라. 예를 들어 일 번에 이 빼기 이 엑스니까 뭡니까? 일 넣어보세요. 그럼 뭐야? 이 빼기 이는 영이죠. 그리고 뭐 우변은 일 빼기 사는 다르잖아요. 그럼 아닙니다. 이 번에 이 대신에 x 대신 일 넣으니까 이 빼기 일은 일이죠. 어, 맞네요. 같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삼 번에는요, x에 일 넣어보시면요, 이거 삼분의 이거든요. 다르죠? 아닌 겁니다. 사 번은 일 더하기 육 하니까 칠이죠. 그 다음 오 빼기 하니까 이건 삼입니다. 아니죠. 그 다음에 여기 일 넣었으면 이 더하기 이는 사죠. 다르니까 아닌 겁니다. 정답 몇 번? 이 번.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을 단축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방정식. 자, 삼 번 보시면 다음 수, 다음 주, 다음 수 중 방정식 요거의 해는, 그죠? 요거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은 이 엑스, 그죠? 이항할 때는 문자는 좌변, 그죠? 숫자는 우변, 요거 이항하겠습니다. 그러면 삼 엑스 우변 이항하면 양변 이 엑스 더해주는 거죠. 이 엑스 될 거고요. 요거는 팔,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칠 이항합니다. 그럼 더하기 칠 되겠죠. 플러스 칠. 에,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 하면 오 엑스죠. 오 엑스. 오 엑스가 팔 더하기 칠은 십오입니다. 그죠? 약분하면 되겠죠? 약분하면 얼마입니까? 삼입니다. 삼. 에, 만족하는 방식에는 삼이죠. 에, 삼 바로 나왔습니다. 정답 몇 번? 사 번. 이렇게 여러분이 할 수 있겠습니다. 사 번을 좀 가볼까요? 음, 첫 장이 이제 한 여섯 문제 있는데, 에, 사 번 좀 가고 해보겠습니다. 자, 항등식인 것은, 이 항등식, 방정식 묻는 건 반드시 나올 공산이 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잘 하셔야겠는데요.
항등식인 것은, 항등식은 뭐냐? 항상 성립하는 거, 등식이. 여러분 구별 방법 두 가지 기억나십니까? 정리 좀 해둘까요? 구별 방법. 그죠? 식이 있다. 첫 번째, 그죠? 정리해서, 그지? 식을 문자는 좌변, 숫자는 우변으로 정리해가지고 정리 딱 했더니 영 곱하기 x는 영 꼴. 이게 항등식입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는 이렇게 정리하기가 곤란할 경우 좀 더 신속하게 얘기해서 뭐다? 좌변과 우변식이 같다. 알겠습니까? 좌변과 우변식이 같다. 그죠? 뭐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, 여기 있는 게 에이엑스 플러스 비고 우변이 에, 뭐 씨엑스 플러스 디면 뭐랑 뭐랑 요 일차항에서 A랑 C랑 같고 B랑 D랑 같다. 그죠? A랑 C랑도 똑같고 B랑 D랑도 같다 이런 얘기죠. 그럼 결국 뭐가 돼요? 그쵸? 요 같으면 이항하면은 빵 X고 빵이니까 결국 이 꼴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고 나면 이게 보이는 거죠. 근데 시간상 이게 여러분 문제 풀 때 많이 에, 쓰이실 거예요. 자, 봅시다. 그럼 바로바로 골라볼까요? 일 번은 삼 엑스 마이너스 사, 이거 같다는 사람 없죠? 이거는 엄연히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다. 구분 못하면 안 되겠습니다. 이 번 그냥 방정식이죠. 좌변이면 다르잖아요. 자, 요거 분배하면요. 삼 번은 이 엑스 플러스 이니까 아닙니다. 그죠? 이거 같다는 사람 없죠? 자, 오 번 보시면 요거 분배를 하면요. 언뜻 보면 안 되게 생겨났지만 오 엑스 빼기 사 엑스 더하기 팔입니다. 정리하니까 x 플러스 팔이네요. 예, 좌변급은 같습니다. 정답 몇 번? 오 번. 자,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 번은요, 여러분이, 음, 등식의 성질에 관련된 겁니다. 등식 성질. 등식의 성질 기억나십니까? 어, 간단히 정리를 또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, 원래 등식이 이렇게 있어요. 얘랑 얘랑 같다고 돼 있으면 등식의 양변에, 에, 같은 수를, 그죠? 더하거나, 그죠? 빼거나, 그죠? 에, 곱해도 됩니다. 곱할 때는 여러분 뭐 곱해야 돼? 에, 곱해도 상관없는데 나눌 때 영이 아닌 수로 나눠야 되고요. 되겠습니까? 에, 나눌 때 영이 아닌 수로 나눠야 되고, 그 영, 그 같은 수를 곱하면 같긴 한데 어차피 영을, 근데 조심할 거는, 음, 요거였죠. 기억나십니까? A랑 B랑 같은데 A에다가, 에, A에다가 예를 들어서 X 곱하고 B에다가 X 곱해서 같으려면 여러분이, 그죠? 요거랑 똑같은 조건은 뭡니까? X가 같은 것만 곱하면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예를 들어서 X고 이건 X 다시라 그러면 에, X랑 X 다시 같으면 되는데, 반대로 에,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x랑 x 다시 같으면 되니까 둘 다 영에도 관계없는 거죠. 근데 반대로 어느 쪽은 요거 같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성립하는 게 아니다 했습니다. 그지? 됩니까? 에, 무슨 말씀이냐면요. 이 굉장히 이 헷갈리면 안 되는 얘기인데 무슨 말이냐면 A랑 B랑 같아요. 그러면 A 곱하기 C랑 B 곱하기 C가 같다. 그죠? 이거면 이거다. 그죠? 당연한 논리죠. 당연한 논리인데 이거는 아니라는 거야. 왜냐? C가 영이면 A, B가 굳이 안 같아도 되거든요. 그래서 A랑 B랑 같으면 에이씨 곱하기 비씨는 같다고 생각하면 되지만 음, C가 영으로 해버리면 A, B가 굳이 같, 안 같아도 관계없어요. 영 곱해버리면 뭐 해도 영이거든요. 요거 좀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문제 푸실 때요. 자, 해보죠. 그러면 이 문제 풀 때는 바로 그거 하는 거죠. 아, A랑 B랑 같다. 그러면 같은 거를 뺐네. 같아. 넘어갑니다. 이렇게. 자, 사입니다. 이거는 사인데 요거 보니까 어, 양변을 십이로 나눴나 생각해보죠. 십이. 그러면 삼, 에, 뭐야. 이거는 뭐 해야 되겠어? 십이 나눴으면 이게 얼마가 돼야 돼? 이거는 삼이고요. 요거는 사가 돼야죠. 엉뚱하게 됐습니다. 그죠? 그냥 갑자기 역수 취한다고 같은 게 아닙니다. 이 번 잘못했습니다. 어, A는 칠 비다. 양변을 칠로 나눈 거겠죠? 음, 칠 에이는 B다. 이상 없네요. 그 다음에 양변을 삼을 똑같은 삼 더한 거. 어, 맞습니다. 관계없어요. 나머지는 역도 성립해요. 그죠? 예. 그 다음에 이건 뭐겠어요? 어, 마이너스 사를 곱했겠죠. 성립할 겁니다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B다. 이게 맞습니다. 이 번이 엉, 에, 이 번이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. 일 차 방정식 아시죠? 일 차 방정식 대응적. 일단 등식 중에, 그죠? 등식 중에, 에, 뭐는 부등식, 등식 중에 올라야 되고, 그러니까 부등식이나 뭐 다항식은 다 제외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일단 일 차로 부등식 날라가죠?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일 번은 미지수가 없어요. 일 차 방정식, 방정식이란 뜻이 미지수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닙니다. 언뜻 봐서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, 삼 번부터 보시면 삼 번은 뭐냐? 삼 번은 이거 분배를 하니까 x의 제곱 이엑스가 그러니까 이건 이 차 방정식, 이 차. 이 차 방정식이니까 아니고요. 아닙니다. 사 번은 요거 정리해보면요. 요거 이엑스 빼기 빼기 x니까 우변이 x 빼기 이예요. 그죠? 일 차 방정식이 됩니다. x 일 차항 사라지지 않죠? 가능한 얘기입니다. 오 번은 요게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이항하면요. 뭐가 되고 이엑스의 제곱이 돼요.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처럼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칠 번부터